어머나, 빨리 일어나렴. 어머, 너 빨리 일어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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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어나.
음. 야, 아, 엄마, 나 아빠 좀 잘래, 나.
나 엄마거든.
어제 계속.
어,
아, 엄마, 나 좀 잘래. 나 어제 숙제 계속했다고.
빨리 와. 지금 일단 주, 우리는 악당이라고.
아,
악당인데 징징이를 죽여.
엄마. 아, 알았어.
빨리 와.
난 징징이가 아니다고.
빨리 연구소 나가자.
알았어, 알았어. 나도 여기 연구소 주인인데. 엄마 괜찮아?
어, 어머.
아우!
빨리 와.
나 좀 문 좀 열어줘.
버튼 눌러.
아, 어, 안 돼.
자, 일단 연구소로 들어가자고. 내가 지금 징징이를 몇 년 동안 어? 이렇게 연구해서 이렇게 딱, 얘는 진짜 말 안 들어, 이 녀석 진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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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놈.
빨리
어, 아! 엄마!
빨리 내려가.
내려왔어.
엄살 피우지 말고.
알았어요, 엄마.
아, 이 녀석들 진짜 말 진짜 안 듣더라고.
왜 말을 안 들어요, 징징이는?
몰라. 아우, 진짜 얘들 잡는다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응, 걔네들 너무 나빠. 우리 마을이 날 평화롭게 안 하고. 으이차.
우린 악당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겨야지. 얼른 와. 이 징징이들을 네가 가둔 애들이지.
네?
네가 가둔 애들이잖아, 얘들.
네.
잘했다.
남.
이제 너의 슈트 이제 헬멧 입고.
네. 징징이랑 싸워요? 드디어?
자, 야, 이거 얼굴에 껴.
와. 네?
너 어디 있어?
여기요.
집 쪽으로 와.
어? 여기요?
빨리 와라. 어, 그래. 자, 여기 던져놨게.
네.
너가 먹고 얼굴에 써.
어? 이게 뭐예요?
이게 우리 슈트 복장이야.
뭐야, 이거 얼굴 이상해졌어, 엄마.
빨리 써.
썼다고. 엄마, 이거 뭐가 좀 이상한데, 엄마.
빨리 가자고.
네.
빨리 안 와?
오고 있잖아요, 엄마. 어, 뭐지? 슈트가 좀 신기하게 생겼네.
야, 너 무슨 칼 쓸 거야?
어. 저요? 당연히 다이아몬드 칼이죠.
나도. 오늘 엄마가 예약해둔 롤러코스터 타기가 있는데 오늘 밤에 갈 거야.
양. 아, 밤이요?
불 끄고.
아이, 그럼 자러 갈래.
이, 이 녀석, 진짜 나 다이아몬드 거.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안 갈게요.
빨리 와.
네.
띡띡띡띡띡.
자, 일단 징징이부터 찾자고.
띡띡띡. 아우, 네.
또 걸어가면서 엄마 휴대폰 하지 말라 했지?
아니요, 여긴 제 집이에요, 엄마.
빨리 가자. 어? 이 녀석, 이 녀석 지금 우리 밭에 있잖아. 아니, 이게 어디서 진짜.
오, 어디서? 이?
아, 오늘도 노인정에 가야지.
허이, 허이, 허이. 허이, 허이, 허이.
네, 안녕하세요.
엄마 어디야?
오랜만이네요. 빨리 와.
엄마 어디 갔어요? 어우, 나무 안 움직여져.
말 안 듣는 징징이들은 누가 패도 돼.
네. 어. 우와, 저기가 새로 나온 롤러코스터다.
너! 너 어디 갔어? 너 진짜 오늘 엄마한테 잡혀 오늘 죽었다, 너. 진짜. 롤러코스터 너한테 갔지?
아니요.
너 연구소잖아, 여기.
네, 제가 만들었는데요.
와, 오랜만에 보네.
제가 엄청 힘들게 만들었잖아요, 예전에.
어, 야, 여기 징징 있다, 야.
뭐라고요? 징징이 어디 있어? 내 마음대로 집이, 집에 왜 들어와?
임마. 빨리 죽여버려. 니 왜 날 때려?
아, 죄송해요. 어, 죄송해요.
아, 이 녀석.
징징이. 아, 죄송해요.
빨리 와.
징징이를.
에메랄드 죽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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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말 들어.
네, 엄마. 얍. 아, 아, 엄마 같이 가.
빨리 와.
알았어요, 알았어. 어, 저기 나쁜 징징이다.
너 어제 엄마가 사준, 어?
네.
어제 엄마가 사준 그, 그거 어디 있어?
뭐요?
엄마가 사준 그 마인카트 잘 가지고 있지?
마인카트요? 네. 어, 죄송해요.
우리, 그리고
아, 모르고 때렸어요, 엄마. 아,
빨리 우리 로봇한테 가자고.
엄마, 저 이상해요.
이 징징이가 언제 또 여기로 왔어?
엄마, 엄마, 문 좀 열어주세요.
아이고, 진짜 문 하나를 못 여네.
네, 저 바보잖아요.
참, 어, 야, 이 징징이 어디? 징징이 녀석 또 들어왔고.
아, 어, 안 돼.
빨리 와! 빨리 와라!
에. 어디 가요, 이제?
로봇한테.
라버트, 우리 라버트.
하...
라버트 좋아. 윙, 윙, 윙.
그래, 일단 여길 부숴야 돼. 지금 저 악당이 지금 있단 말이야, 저기.
어, 저거 뭐예요, 엄마?
여기 슈퍼 히어로가 있다고 하더라고.
윙, 윙.
너 혼자서 거기 좀 놀고 있어.
네, 팡, 팡, 팡.
뭐 마을에 악당이었다고? 악당한테 가봐야 되겠다. 녀석인가?
야호! <laughs> 재밌다.
그치.
<laughs>
이 녀석!
아! 아!
악당이 있다니. 참.
아파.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엄마.
룰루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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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왜?
엄마, 오늘 내가 슈퍼맨을 봤어.
뭐? 슈퍼맨?
음,
슈퍼맨이 뭐 존재? 날아다녀?
응, 날아다니고 나를 죽였어. 그래가지고 다시 태어난, 다시 여기로 왔는데,
어, 어머, 어, 그래서 어떻게 됐니?
여기 지금 있어, 앉아있어.
기다려. 어머, 그래, 딸아.
어,
그럼 내가 너한테 갈게.
빨리 와, 엄마. 알겠지?
어, 엄마가 약 사갈게.
응? 아,
어,
아, 음, 악당 죽이는 일 어떻게 하냐고, 이제 슈퍼맨이 있는데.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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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일단 불 켜고 어두우니까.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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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약.
어, 그래, 그래, 엄마가 간다.
엄마, 약 빨리 나와. 미쳐 죽겠다고, 나. 지금 아파 죽겠다고.
이번에 새로 나온 약이 하나 있긴 한데, 이거 너 먹을래?
약? 응, 응, 줘, 줘, 엄마.
이게 이번에 신상 약이라던데.
똥약은 아니겠지, 엄마?
맞아. 자, 얼른 먹어.
똥약?
똥약 아니야.
무슨 약이길래?
이게 이번에 신상약인데 먹어도 돼.
어? 이게 뭐지?
빨리 먹, 먹고.
무슨 맛이야, 이게?
빨리 와.
알았어.
빨리 안 와?
알았어. 히히히. 호이차.
빨리 가자꾸나.
네. 또또또또또또또또또. 아!
조심히 가. 엄마가 오늘 가자던 거기 가자. 엄마 따라와.
네, 야호! 어디야, 어디?
내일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 너.
네. 오늘은 아파서 못했지만.
넌 뭐 탈래? 요거 탈래?
가고 있어요, 지금.
자, 일단 여기 놔두고 딱. 어머 어머 엄마 거, 어, 엄마 거, 어.
야호!
엄마 거, 엄마 거.
와!
와, 폭죽 봐. 오늘 폭죽 축제도 안 해.
우왕, 예쁘다. 엄마, 전 이거 할래요. 이거. 전 이거요.
뭔데?
안 돼, 내 거. 안 돼, 내 하트. 안 돼, 내 카트.
엄마한테 이게 있거든. 너무 어둡네. 발광석을 엄마가 오늘 하나 사왔지. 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아기.
짱.
아, 내 카트, 내 카트, 내 카트. <laughs> 나 카트 이제 못 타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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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아가.
음.
엄마가 너를 위해서 이걸 준비했는데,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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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일로 오렴. 우리 아기.
왜 나한테 아기라고 그래? 나 완전 아기 아니거든.
다 컸지만, 그래도 엄마 아기잖아.
어?
자, 이거, 이거 타렴.
타기.
내가 밀어줄게.
부, 예. 어, 왜 안 가? 이, 그, 그, 그. 응.
아.
<laughs> 미안해, 엄마.
걔, 그거 때려.
아, 됐다. 이거를 여기다 두고 타고.
가렴!
휘용. 아하하.
엄마도 간다.
네. 어? 뭐지? 방금 렉이 걸렸어.
폭죽 좀 보렴. 어머, 폭죽 좀, 우와, 어머, 폭죽. 어머, 어머, 폭죽 좀 보렴. 재밌지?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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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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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으, 나 방금 바다에 빠질 뻔했어.
자, 이제, 어, 이제 자러 가자.
나,
빨리 오렴.
네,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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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이고.
슬라임 블럭 왜 이래 끈적해?
어머, 우리 애기 자고 있나?
음, 음,
아이고, 아이고, 많이 피곤했나 보네.
음.
벌써 잠들고 보니. 엄마도 같이 자자꾸나. 자, 어머, 쟤는 왜 안 일어나니? 아, 어머, 엄마 밥 만들어야 되겠구나. 어머, 어머, 아가 빨리 자, 일어나요. 일어나! 일어나면 안 돼. 자, 밥 먹고. 고기야. 엄마 요즘에 너 때문에 힘들다. 어, 우리는 지금 슈퍼히어로 지금 죽여야 되는데 걔가 크리에이티브라는 게 있대. 그 녀석 진짜 죽일 수 있어 우리? 아니 너 왜 못 들어오니?
우리 지도를 봐선 여기에 있는 건 모두 다 주민뿐이야. 근데 여기에 슈퍼히어로라는 애가 있다니. 그리고 여기 철골렘이라는 애가 있는데 주민들이 막 구한다던데 그
저희가 저희는 어, 저희는 어떻게 해요, 엄마? 그러면 배고파 죽겠어요, 저. 엄마, 어머, 어, 저거 뭐야, 엄마?
어머 어머 쟤, 쟤 뭐야? 저게 뭐지?
저 저거 아빠 엄청 유명한 철, 철골렘 아, 아니야?
그, 그, 저 유명하던 그 골렘인가? 그 주민들을 도와준다던 그 골렘인데. 너, 어머, 너 다이아몬드 검 있지?
이 엄마. 당연하지, 엄마.
어, 얼른 가. 어. 쟤 우리 집 앞에 있어.
아, 무서워. 어, 두 마리야.
여기 있는 거, 어, 어.
아, 몇 마리 들려, 엄마.
으.
으아,
아. 어, 공격을 안 하잖아. 주민, 저기. 주민을 안, 어, 주민 우리 집에 왔다. 주민부터 때리자, 일단.
할머니 못 잡아.
철골.
아, 엄마 미안해.
어머, 아. 이게 철골렘 그 재료인 것 같아. 엄마가 한번 만들어 볼게. 어떻게 만들어?
하네. 아,
엄마, 이게 철골렘 재료인 것 같아.
야, 엄마 지금 뭐 만들어?
이게 철골렘 만드는 것 같아. 만들어 볼게. 어, 어머, 어, 어, 빨리 공격하려. 엄마가 철골렘 우리 우리 군단을 만들어야 되겠어.
야! 야! 와, 엄마!
어머, 미안하다.
어?
철골렘 일단 계속 때려.
아, 제발 때려요. 아, 너무 때려요.
철골렘 도망가는 거야?
내 도망가요.
내가 안 때렸어. 어이, 아, 어머, 무슨 소리야. 어디 어디? 어, 엄마가 없애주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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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맞다. 오늘 그 티비 어제 봤거든. 근데 어제 티비에서 뉴스에서 오늘 좀비 떼가 나온다던데.
네. 정말요?
어.
어, 어떡하지? 철문, 스켈레톤 때가 와요.
스켈레톤도 좀비 떼하고 스켈레톤 떼 그리고 거미 떼. 아, 거미는 한 마리 정도만 온다고. 그럼 우리의 골렘을 만들어야 되겠어.
어, 빨리 숨어야 해요.
골렘이 지켜줄 거야.
몰라요, 엄마. 아, 못하게 못 들어오겠지.
그래도 좀비들은 문을 부수고 들어오는 존재야. 골렘들을 죽이지 마려. 알겠지?
네, 엄마. 근데 아까는 왜 그랬어요,
그냥 아까는 철골렘이 우리의 민족이었어. 근데 우리의 민족이 아닌 줄 알아. 오늘 빨리 준비를 철저히 해야 돼.
철 문을 만들어야겠어.
내려. 내려. 어머, 오늘 밤이 되면 어떡하지? 어. 일단 얼굴부터. 일단.
어?
어머. 준비를 철저히 해놔렴, 우리 아기.
네, 엄마.
밤이 되고 어둠이 찾아와. 어머, 우리 아기. 지금 벌써 밤이란다. 일단 집안에 엄마 집으로 오렴.
네?
문 열어놨게. 얼른.
잠깐만요. 빨리 갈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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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렴.
아, 엄마, 엄마, 무서워. 음.
빨리 우리 비밀기지로 들어가자꾸나.
네.
가자꾸나.
음.
우리가 이 마을을 차지했다 해도 우리 구역은 우리가 지켜야 돼.
네.
빨리 가자꾸나. 지하수로.
네, 알겠습니다. 네, 준비했습니다.
지하수에 어, 그 애는 우리 요원이다.
네.
특수 스파이랑 마찬가지지. 일단 우리 로봇으로 가, 얼른.
네.
안 돼.
그 슈퍼히어로 내가 봤는데 그 슈퍼히어로는 내가 처리했다.
정말요?
오늘 엄마가 철골렘으로 다 처리하고 왔어.
휴, 다행이다.
얼른 로봇을
로봇으로 가자. 부릉부릉. 얍. <laughs>
딱 로봇은 이상 없어. 얼른 내려오려. 슬라임
이 사람이 했어요. 그 슈퍼 로봇.
골렘이 여길 지켜줄 거야.
네.
얼른 가.
네. 야, 띠띠.
엄마는 여기에 좀비한테 여기에 우리가 있다는 걸 소식을 알려야 해.
아하. 띠띠.
그러니 넌 엄마 따라오지 마.
띠띠띠띠띠 띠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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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
좀비가 이제 발견한 것 같아.
엄마 벌써 좀비 떼가 몰려와요?
어머니 그런 것 같아.
빨리 소식 전하고 와.
어머 아가, 어 밖에 좀 봐.
어? 아! 좀비 떼가 벌써 몰려왔어요.
바로 앞에 이 좀비가 있다. 뭐 왜 안 다 죽었어?
저 주연이 좀비가 돼서 제가 모르게 죽였어요.
괜찮다.
엄마 무서워요.
우리 밖에 나가서 싸울 싸, 싸워야 돼.
안 돼요. 저 갑옷을 있어야 해요.
안 돼.
제가 철이 있어요, 엄마.
그럼 그 철로라도 만들지.
여기 있어요, 엄마.
어머, 나도 철이 좀 있네.
난 육십사 개 세트가 세 개나 있죠.
아니, 내가 너 거 다 만들게.
야, 어? 더 많아요.
내가 너 거 다 만들게.
여기 더 있어요, 육십사 개.
어, 어머, 아니, 아니, 만들지 마.
어? 저 엄청 많은데요.
자, 이거 너 거야.
네.
너 거 또 있다. 엄마가 만들었어.
네.
말이죠. 일단 엄마 이거 쓰고.
일단은
자, 너 부츠 받았니?
네. 부추요? 없는데요. 바지다. 바지랑 신발. 어, 엄마. 엄마, 저 이제 싸워야 해요? 저 피가 없어요. 엄마가 아까 때려서.
어, 진짜?
네, 피가 지금 막 많이 있긴 있는데.
일단 그래도 우리, 우리는, 우리는 용기를 내야 돼.
어.
어쩔 수 없어. 나가자꾸나!
아! 으아!
이 좀비 떼들아. 엄마는 여기까지인 것 같구나.